추악한 서유라의 본색이 드러나며 위험해지는 홍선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홍진우와 서유라의 결혼식은 엉망이 되고 차화영과 홍선태는 말다툼을 했는데요. 공황장애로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한 홍선태는 식은 잘 치렀냐고 물었지만 차화영은 표정을 보고 물으라며 싸늘하게 답했죠. 진짜 당신은 뭐하는 사람이냐며 세상 등지고 이딴 곳에 박혀 아무 걱정 없이 고고하게 살면 좋냐고요. 말싸움을 하려면 나가라는 홍선태에게 차화영은 결혼식을 못했고 유수연이 다 망쳤다며 지 아빠 살려내라고 하면서 진우 뺨까지 때렸다고 고스란히 상황을 전했죠. 아들이 뺨까지 맞았는데 홍선태는 차분했습니다. 모든 걸 다 알고 있다는 듯 의미심장한 모습으로요. 차화영이 유수연을 가리켜 본 데 없이 자랐다는 걸 만천하에 공개하는 꼴이라고, 그런 걸 한때 이 집안에 들였다는 게 너무 창피하다고 하자 홍선태가 충격적인 말을 던졌습니다. 정말 당신하고 상관없는 거야? 바깥 사돈 일말이야. 차화영은 화들짝 놀라며 당신 날 어떻게 보냐고, 내가 죽이기라도 했다는 거냐고. 홍선태는 그래서 묻지 않냐 아니냐고 한 번 더 추궁했죠. 내가 살인자이길 바라냐는 차화영에게 아니면 됐다며 일단 싸움을 종료했는데요. 차화영은 당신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덕분에 선명해진다며 자신을 의심하는 홍선태를 못마땅하게 봤습니다. 서유라 역시 이 집사에게 이 층 청소를 제대로 하라며 자꾸 호칭을 빠뜨리신다고 경고했는데요. 내 사모님 소리를 듣자 이내 수그러져 이 집사와 서유라의 균열도 보여줬습니다. 두 사람도 한편이 아니고 서유라의 두 얼굴을 목격해 서유라에게 불리한 증인이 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복선으로 보였어요. 서유라는 홍선태 앞에서는 아버님 커피 가져왔다며 이번 주 쉬면서 집안 풍습 익히려 한다고 살랑대고 웃는 얼굴의 모습을 보여줬죠. 홍선태는 따로 할 얘기는 없고 다만 서준이한테 잘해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요. 제 아들인데 당연히 그래야 한다는 서유라였지만 이 부분도 작가가 심어둔 복선으로 보였습니다. 서준이한테 잘해주라는 한마디 부탁만 했는데 그 부탁을 들어주지 못하고 서유라가 서준이에게 나쁘게 구는 모습을 홍선태에게 들킬 것 같은데요. 급기야 차화영이 손에 쥐게 된 유대성의 핸드폰을 발견하게 된 홍선태가 모든 악행을 알게 되고 충격을 받을 것 같습니다. 유대성 사건의 진상을 알게 된 홍선태의 인내심은 폭발하고 서유라에게 따져 물을 수도 있는데요. 유라야, 네가 죽였니? 서유라를 의심하기 시작한 홍선태에게 서유라는 서준이에게 이중적인 모습을 보였듯이 홍선태에게도 차화영 모르게 두 얼굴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미치려면 제발 곱게 미치라며 홍선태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 수도 있는 거죠.
서유라는 사람을 죽인 살인마이기에 공황장애를 가진 홍선태가 더 이상 못 버티게 되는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하다하다 홍선태까지 해치려 드는 서유라의 모습이 나오는 건 아닌가 걱정이 되는데요. 지금은 모든 걸 숨기고 있지만 홍선태가 진실을 세상에 폭로하며 서유라의 악행이 만천하에 드러났으면 좋겠네요. 차화영이 유수연에게 손해배상 청구해서 집안을 몰락시켜 버리고 싶다며 유수연의 존재와 이름이 세상에서 사라져야 서준이도 잊게 될 거라고 했었죠. 착한 줄로만 알았던 서유라가 서준이와 홍선태에게 한 만행을 알게 될 차화영이 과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다음 회가 더욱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